자, 안 다치게 할게요. 안 다치게.
오, 죄송합니다.
네, 보라 사이드로 갈게요. 네, 보라 사이드로 갈게요. 보라 사이드. 까비, 까비. 네, 핑크 사이드로 진행했습니다. 나이스 good. 시도 good, 시도 good. 아, 터치 good. 까비, 까비. 네, 골킥으로 갈게요. 골킥.
우리 팀 내려줘요.
안 다치게, 안 다치게, 안 다치게. 아이, 마무리 good.
우리 팀 너무 겹쳐 있어요. 한 명 사이드 내려주세요.
네, 조합볼로 플레이할게요. 플레이.
아니야, 아니야, 늦었어. 헤.
안 다치게, 안 다치게. 네, 파울로 진행할게요. 파울로. 네, 뒤로 한 번만 뺐다 가겠습니다. 네, 안 다치게 할게요. 안 다치게 플레이.
오.
괜찮으세요?
슛 자제할게요. 죄송합니다. 5분 슛 자제. 죄송합니다. 슛 자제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
네, 잠시만요. 잠시만요. 네, 잠시만요. 잠깐만 끊었다 갈게요. 네, 네, 안전상의 이유로.